회원가입 시 해당 인증번호가 없다고 나오는 경우 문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홈페이지 하단으로 내리시면 홈 관리자에게 문의 요청하기가 있습니다. 클릭을 해주시고요. 관리자에게 문의하기를 클릭합니다. 분류는 문의, 관련 선택은 로그인 관련으로 변경을 합니다. 그리고 이름과 전화번호를 입력해줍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문의 내용을 입력합니다. 작성이 다 되면 저장을 눌러주시고요. 이제 해당 글이 작성이 되었습니다. 추후 관리자가 확인을 한 후에 답변을 하게 됩니다.